지금 일본의 사회는 종말을 앞둔 세기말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갖가지 음모론이 판치고 있으며 씨십구 음모론자를 추종하는 세력들이 더욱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씨십구에 대한 정보는 세계적으로 아직 암울한 소식뿐이고 일본의 상황은 더 악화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씨십구는 인구를 줄이려고 하는 씨아이에이의 음모이며 돈을 벌려고 하는 의료기업과 각 국가 정부들의 합작 음모이다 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마스크를 벗고 길거리에서 춤을 추고 노래하는 것뿐 아니라 아이들의 마스크를 벗겨서 다니는 것이 유행일 정도입니다. 일본에서 널리 퍼지고 있는 음모론과 추종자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최근 전 세계의 연구에 의하면 씨십구에 감염되어 완쾌되더라도 상당한 후유증이 계속 남는다는 보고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권태감, 가슴의 통증, 기침이나 후각장애, 집중력과 기억력의 저하 등이 보고되고 있으며 지속기간 등은 확인되지 않는 등의 후유증입니다. 각국에서는 이런 후유증에 대해 본격적인 연구에 돌입한 상황입니다. 오늘자 아사히 신문의 보도에 의하면 일본에서 팔월 들어서 씨십구에 감염이 되어 사망한 사람들의 숫자가 크게 증가했다고 했습니다. 칠월에는 삼십구 명이었는데 팔월은 십삼 일 오후 아홉 시까지 벌써 육십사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특히 최근에는 입원실이나 요양시설을 충분히 확보할 수 없는 지역에서 자택 대기 중에 갑자기 중증화되어 버렸다는 것입니다. 갈수록 상황이 급속도로 악화되어 가는 것이 통계로 확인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팔월 들어서 모든 상황이 악화되면서 음압실 등의 병실과 격리시설의 확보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일본은 무정부 상태인 것처럼 아베 정부가 구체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전혀 없기 때문에 더 큰 혼란과 우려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인들의 트위터에는 백신 강제 접종 반대, 백신 반대, 노 마스크, 백신 위험, 피씨알 검사는 씨십구 검사가 아니다, 씨십구를 지정 감염병에서 제외, 씨십구 연극의 종결을 요구 등의 태그가 불이 붙은 상황입니다. 아무런 근거도 없이 이런 활동을 하는 것이 아니라 나름 유명한 국내외 의료진들의 연구 결과에 바탕을 두고 있습니다. 또 이런 일본의 음모론자들이 물고 늘어지는 것이 있는데 후생노동성의 공문이 실수로 음모를 노출시켰다는 것입니다. 후생노동성이 지난 유월 십팔 일 각 지방단체에 공문을 보내면서 사무 연락 중에 씨십구로 사망했을 경우에 대해서는 엄밀한 사안을 묻지 않는다 라는 문구를 사용했습니다. 무슨 이유인지 몰라도 입원이나 요양 중에 돌아가신 분들에 대해서도 엄밀한 사인을 막론하고 씨십구 사망자 수로 공표해 줄 것을 부탁한다 라고 했습니다. 이 공문서가 일본 정부가 씨십구를 악용하고 있는 국제 음모에 동참하고 있다는 증거라는 것입니다. 후생노동성의 이런 자료들을 추적하는 가면의사 유튜브가 음모론자들에 의해 인기를 끌고 있기도 합니다. 후생노동성의 이런 발각된 수작에 대해 수많은 일본인들이 음모론에 대한 의심을 확신하게 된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일본 국민들은 도대체 아베 정부는 무엇을 하고 있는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있다는 것은 혹시 일본 인구를 줄이려고 하는 의도에서 그러는 것이 아닐까 하는 합리적인 의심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도쿠시마 대학 교수인 오오하시 마코토는 기생충학, 생리학계의 유명 인사입니다. 이 전문가 교수의 가짜 바이러스와 거짓 피씨알과 백신에 대한 주장은 상당한 설득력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오하시 교수가 올린 전체 칠십여 편에 달하는 영상들은 전부 씨십구 바이러스는 존재하지 않는다, 속지 말아야 한다, 피씨알 검사는 엉뚱한 목적이 있다 등에 관한 내용입니다. 오하시 마코토의 피씨알은 도대체 무엇을 검사하는 것인가 라는 영상이 업로드한 지 몇 시간 만에 삭제가 되었는데 이 역시 미국 정부의 사주를 받은 유튜브가 손을 썼다는 것입니다. 삭제된 영상에는 피씨알 검사는 이미 인간의 몸에 상주하고 있는 바이러스를 검출하는 쇼일 뿐이다. 단순한 일반인이나 감기에 걸린 사람을 씨십구 감염자라는 레벨을 붙이기 위해 하는 수작일 뿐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이런 진실을 숨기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씨십구 사기극을 꾸미고 있는 은밀한 조직이며 유튜브의 영상을 신속하게 삭제할 정도로 무서운 세력이라는 것입니다. 유튜브가 삭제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영상들을 올려놓았으니 씨십구의 진실을 빨리 깨닫기를 바란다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no mask, no vaccine 운동을 하고 있는 많은 일본인들은 오오하시 교수의 영상들을 트위터에 올리면서 맹신하며 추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독일이나 미국 등의 일부 의료진들이 펼치고 있는 안티 백신과 씨십구 음모론의 자료들도 퍼나르고 있습니다. 독일의 의료 전문가가 씨십구에 대해 진실을 말하기 시작했다. 베를린에서 열린 세미나에서 독일 의사가 씨십구는 심각한 바이러스가 아니고 일반 감기일 뿐이다. 현재 진행하고 있는 규제와 백신들은 어떤 음모에 의해 진행되고 있다고 의심이 충분히 든다 라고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또 페이스북에서 거짓 정보라고 공식적으로 적혀 있는데도 불구하고 미국 여자 의사의 황당한 유튜브를 믿고 있습니다. 이 여자 의사는 씨십구 백신이 인간을 유전자 조작하려는 음모이다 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씨십구 백신이 인간을 지엠오 생명체로 만들려고 하는 의도이며 이는 동물 임상실험에 들어가는 비용을 아끼려고 하는 다국적 의료 기업들의 로비에 의한 것이다 라는 논리를 펼치고 있습니다. 이런 음모론을 추종하는 일본인들은 트위터를 통해 더 확대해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백신은 기본적으로 질병 만들기, 지배, 통제를 위한 것이며 대부분이 돈벌이, 어린이 학대 등과 관련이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미 러시아, 인도, 미국 등의 나라는 전시체제에 돌입했다. 일월 신께서 하늘에서 불과 비를 내릴 것이다. 러시아에서 공격해 올 것이라고 했다. 이제 일본은 절대절명의 위기가 온다 라고 울부짖는 트위터도 있습니다.
어느 나라나 백신 반대 운동론자들을 상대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백신 반대론자들은 불쏘시개라고 알려진 선전 기법을 이용하는데 무조건 불을 질러놓고 다니면서 신속하게 청중들을 압도하면서 잘못된 정보를 방대한 양과 반복을 통해 의심을 키워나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잘못된 주장을 반박하는 것은 무심코 잘못된 정보를 퍼뜨리는 것보다 엄청난 수고와 노력과 시간을 필요로 하게 됩니다. 결국은 이 모든 불행은 혼란에 빠져있는 사람들이 고스란히 뒤집어 쓰게 되는 거고요. 미국 내에서는 백신 반대론자들이 C 십구 백신에 대한 온갖 음모론을 소셜미디어에서 퍼뜨리고 있습니다. 백신 성분에는 원숭이 뇌를 포함하고 있고 여기에는 전 세계를 장악하려는 씨아이에이의 계획이 있다는 것입니다. 미국에는 그동안도 자폐증을 유발할 수 있고 면역력을 파괴한다는 믿음으로 여러 종류의 백신을 거부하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특히 이번 C 십구 백신에 대해 음모론이 증폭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음모론이 활발해지는 것에는 C 십구에 대한 불안이 휩쓸고 있기 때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C 십구에 대한 정확한 정보도 부족하고 정부의 대책이나 백신에 대한 신뢰가 없기 때문에 음모론자들의 폭로가 더 큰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미국, 유럽뿐 아니라 일본처럼 무정부 상태와 같은 혼란을 겪고 있는 국가들이 더욱더 이런 음모론자들이 활개를 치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은 그 혼란이 더 심각해서 음모론자들이 직접적인 행동으로 나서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앞으로 이 혼란은 더욱 악화될 거고요.
그리고 일본의 파렴치함에 대한 이야기를 여러분들과 한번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자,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이 십구 일이죠. 오늘 반도체 사업장을 찾아 이 디에스 부문의 사장단과 간담회를 갖고 반도체 미래 전략을 점검했다고 합니다. 지난 십오 일 이 반도체와 세트 부문 사장단과 릴레이 간담회가 진행된 지 약 나흘 만에 경영 행보로 현장 경영 보폭을 넓히는 모습이라고 우리는 볼 수 있는데요. 뭐 재계에서는 최근 경영권 승계 의혹과 관련해 구속 위기에서 벗어난 이 부회장이 미래 사업을 직접 챙기면서 이재용 부회장이 말한 이 뉴 삼성 전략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뭐 실제로 앞서 이재용 부회장은 지난달 육 일 대국민 사과에서 한 차원 더 높게 그리고 비약하는 새로운 삼성을 꿈꾸고 있다면서 끊임없는 혁신과 기술력으로 가장 잘하는 분야에 집중하면서도 신사업에 과감하게 도전하겠다고 밝힌 바가 있는데요. 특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죠. 이 코로나 십구 사태 속 미중 갈등, 그리고 일본 수출 규제 이슈 등이 동시에 겹친 만큼 위기 극복에 나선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 이날 이재용 부회장은 가혹한 위기 상황이라고 언급을 하면서 위기의식을 드러내기도 했다고 하는데요. 삼성전자에 따르면 이재용 부회장은 경기도 화성에 있는 이 삼성전자의 반도체 연구소를 찾아 차세대 반도체 개발 로드맵, 메모리 및 시스템 반도체 개발 현황, 설비, 소재 및 공정기술 등에 대한 중장기 전략, 그리고 글로벌 반도체 산업 환경 변화 및 포스트 코로나 대책 등을 논의했다고 밝혔습니다. 뭐 이 자리에는 김기남 디에스 부문장 부회장과 뭐 진교영 메모리 사업부 사장, 정은승 파운드리 사업부 사장, 강인엽 시스템 엘에스아이 사업부장, 그리고 박학규 디에스 부문 경영지원실장, 그리고 강호규 반도체 연구소장 등이 직접 참석했다고 하는데요. 뭐 사실상 반도체 관련 각 사업부의 모든 최고 사장단이 불려온 것과 다름이 없고, 이 부회장은 간담회를 마친 뒤 반도체 연구소에서 이 차세대 반도체를 개발 중인 연구원들을 찾아 격려하면서 임직원들과 함께 반도체 비전 이공삼공 달성 의지를 다지기도 했다고 합니다. 뭐 이도 이럴 것이 최근 삼성전자와 대만 티에스엠씨 간 반도체 초미세공정 경쟁이 불붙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계 일 위 반도체 위탁 생산, 즉 파운드리 업체 대만 티에스엠씨가 최근 오 나노 제품 양산에 이어 삼 나노 공정 설비 설치를 시작하면서인데, 이 후발주자인 삼성전자보다 반발 앞선 조치를 갑작스럽게 나서고 있기 때문입니다. 삼성전자도 하반기 오 나노 제품 양산에 돌입하는 등 추격의 고삐를 쥐고 있는 만큼 긴장을 한치 압도할 수 없는 이 반도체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 발빠른 대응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티에스엠씨가 이달 삼 나노 공정 설비를 설치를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이 된 상태이고, 올 상반기 오 나노 제품 양산에 성공한 동시에 삼 나노 생산을 위해 첫 발을 뗀 것이기 때문에 삼 나노보다 한 단계 아래인 이 오 나노를 양산할 수 있는 업체도 전 세계에서 티에스엠씨가 현재 유일한 만큼 삼성전자는 하반기 오 나노 양산에 들어가기 때문에 추격자인 입장에선 당연히 마음이 급할 수밖에 없습니다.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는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삼 나노 양산에 돌입할 계획을 대외적으로 밝혀왔지만 티에스엠씨가 설비를 먼저 들여오면서 삼성을 앞지르려고 하고 있는 것이죠. 뭐 아시겠지만 미세공정은 반도체 업계 기술력의 척도입니다. 나노 단위의 광원을 통해 반도체 회로를 세밀하게 그려내는 것인데 굵기가 얇을수록 성능과 전력 효율이 뛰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미세공정이 성공할수록 뭐 반도체 칩 사이즈도 작아지고 제품 속도도 빨라지며 비슷한 수율로 웨이퍼를 제조할 수만 있다면 제조업체 입장에서도 원가가 크게 줄어들게 되죠. 특히 삼 나노 반도체는 인공지능, 즉 에이아이, 그리고 파이브지, 자율주행차, clouding compute 등 이 향후 고부가가치 제품에 중점적으로 사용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미래 시장 선점을 누가 하느냐가 관건이 된 것입니다. 실제 미국 애플, 그리고 구글, 중국 화웨이 등 주요 아이티 기업들은 이 티에스엠씨와 삼성전자의 삼 나노 기술 개발 동향에 꽤나 관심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때문에 삼성전자도 기술 추격의 속도를 내고 있는 것이고요.
현재 삼성은 지난해 사월 업계 최초로 이 극자외선이죠. 이유브이를 활용한 칠 나노 공정 기반의 반도체를 생산하는 등 유일하게 대만 티에스엠씨와 기술력 우위 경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올 하반기부터는 오 나노급 양산을 시작하는 데 이어 이천이십이 년 티에스엠씨보다 앞서 삼 나노 양산에 나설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지난달엔 경기 평택 공장의 파운드리 라인을 증설하기 위해 내년까지 약 십조 원을 투자키로 하면서 티에스엠씨와 비교해 약점으로 그동안 꼽혀왔던 생산 능력도 크게 늘리기로 했습니다. 현재 뭐 이런 분위기와 더불어서 올 이, 사분기 삼성전자와 티에스엠씨 간 전세계 파운드리 시장 점유율 차이가 좁혀진 것으로 또 파악이 됩니다. 좋은 징조죠. 시장조사기관 트렌드포스에 따르면 삼성전자의 이, 사분기 파운드리 시장 점유율은 십팔 점 팔 퍼센트로 전분기 대비 이 점 구 퍼센트포인트 상승을 했고, 반면 티에스엠씨의 점유율은 전분기 대비 이 점 육 퍼센트포인트 하락한 오십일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 삼성전자의 경우 파이브지 스마트폰 시장 확대를 바탕으로 뭐 퀄컴 등 주요 애플리케이션 프로세서 설계 업체들의 주문이 늘어난 데 따른 영향이란 분석이죠. 뭐 어찌 되었건 이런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부회장은 이 가혹한 위기 상황이다. 미래 기술을 얼마나 빨리 우리 것으로 만드느냐에 따라 이 생존이 달려있다. 시간이 없다면서 기술 개발에 힘써줄 것을 당부했다고 하네요. 뭐 반도체 연구소는 이미 유명합니다. 이재용 부회장이 지난 일월 올해 첫 경영 행보로 택하는 등 이 각별히 챙기는 곳이기도 하고, 당시 이 부회장은 삼성전자가 세계 최초로 개발한 삼 나노 공정 기술을 보고받고 미래를 향한 끊임없는 도전을 당부한 바가 있는데요. 우리나라 삼성전자가 오 나노에서 혹여나 티에스엠씨에게 조금 뒤지더라도 이 gate all around, 즉 지에이에이를 활용한 삼 나노 공정에서는 티에스엠씨를 칠 나노처럼 다시 한번 앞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열받는 일본 이야기입니다. 일본 정부가 한국의 수출 규제 문제와 관련해서 세계무역기구죠. 더블유티오의 패널 설치를 재차 요청한 것에 대해 매우 유감이라는 입장을 내놨는데 저도 유감이네요. 관련 협상에 불성실한 태도로 일관해온 일본이 한국이 더블유티오를 통한 압박에 나서자 사태의 책임을 우리 정부에 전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답답합니다. 일본 정부 대변인이죠. 이 스가 요시히데 관방장관은 십구일 정례 기자회견에서 수출 규제 조치와 관련한 질문에 한국 측의 일방적인 대응은 한일 양방이 대화와 커뮤니케이션을 통해 현안을 해결하기로 한 지금까지 수출 관리 정책 대화에서의 합의를 무산시킬 수 있는 것으로 매우 유감이라고 밝혔습니다. 뭐 합의한 게 있나요? 무산될 게 있나요? 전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스가 장관이 또 이렇게 얘기했다고 해요. 예단을 가지고 답변하는 것은 삼가고 싶지만 한일 관계가 계속 엄중한 상황이어서 우리나라로서는, 즉 일본으로서는 앞으로 한국 측에 적절한 대응을 강하게 요구해 나가려고 한다라고 말을 해버린 것이죠. 자, 모테기 도시미쓰 일본 외무상도 이날 기자회견에서 한일 양국은 지금까지 수출 관리 당국 간 현안 해결을 위해 대화를 거듭해 왔음에도 이번에 한국 측이 더블유티오 분쟁 해결기구의 패널 설치를 요청한 것은 매우 유감이라며 그런 뜻을 한국에 전하고 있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렇게 유감이라고 표현을 하면서 왜 우리가 저번 달에 수출 규제 철회에 대한 요구를 일본 측에 적절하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아무 답변이 없었던 것일까요? 이게 정말 일본이 말하는 제대로 된 대화인지 우선 의문이 첫 번째로 들고요. 그리고 그렇게 유감이고 본인들이 떳떳하면 더블유티오 제소에 가자, 법정 분쟁에 가자 라고 이야기하면 되는데 그렇지 못하는 걸 보여주고 있고 유감이라는 표현만 하니 이게 얼마나 일본 입장에서 불리한 상황인지 우리는 다시 한번 알아야 되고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일본이 현재 더블유티오 협정 절차에 따라 뭐 적절하게 대응하려고 한다고 덧붙인 만큼 더블유티오에서 일본이 과연 얼마나 절차에 맞춰 적절하게 대응할지 지켜봐야 할 부분이고요. 그들이 말하는 대화라는 것이 작년 십이월 일본 도쿄에서 대면 회의로 실제로 열렸었고 올해 삼월에는 코로나 때문에 화상회의로 진행이 되었었죠. 당시 한일 양측은 두 차례 회의에서도 견해차를 전혀 좁히지 못한 것은 맞습니다. 합의점이 없었죠. 이후 한국은 일본이 수출 규제의 명분으로 삼았던 이 제도적 미비점을 모두 정비했다고 밝혔고, 그리고 그것을 증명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그 노력을 통해서 일본 측에 오월 말까지 수출 규제 해결 방안을 밝히라고 적절하게 요구를 했지만 일본 측은 계속되는 이 한국 정부의 요구에도 전향적인 답변을 내놓지 않으면서 오직 문제 해결에 대한 의지를 보이지 않고 있고 오직 한국 측에만 책임을 전가하고 있는 거예요. 대답이 없어서 더블유티오에 분쟁 제소를 한 것인데 왜 이게 우리나라 탓인지 유감이라고 표현을 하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우리는 분명 대화와 화해 제스처를 보냈고 일본은 전혀 그렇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나라 문제가 아니라 전적으로 일본의 문제가 있는 것이죠. 오직하면 이 충무공 이순신 장군께서 왜는 간교하여 신의를 지켰다는 말을 들어본 적이 없다.